오늘은 저거죠? 큰 박스예요. 과연 뭘까요? 저도 모르겠어요. 제목에 있겠죠? 자는 따보고, 아, 저거네요. 반대로 따야 되는데 이렇게 땄죠? 예쁘게 왔다. 저번에 이제 맥문동은 굉장히 이제 터프하게 <laughs> 왔는데, 그쵸? 시장에서 온 것처럼 왔는데 이거는 굉장히 예쁘게 왔네요. 이거는 저희 어머니 그 화초예요. 화초인데 어떤 게 향기가 <laughs> 안 나네? 어떤 향기 확 나는 것 같기도 한데 향기 안 나네 갑자기. 그래서 그죠? 어르신들, 그 식물 좋아하시는 어르신들 그 취미생활이죠. 굉장히 예쁘게 완전히 이것도 이렇게 <laughs> 가열해서, 그죠? 안 다치게 최대한 이렇게 하고, 열이 안 좋을 텐데 열로 했어요. 식물은 열이 안 좋은데. 그래서 비닐로 이렇게 했네요. 와, 장난 아니네. 이게 이 식물은 이 벌레가 먹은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요. 굉장히 윤기가 확 돌고, 생각보다 그러네요. 카메라는 굉장히 윤기가 굉장히 도네요. 어허. 그 흙도 굉장히 이제 촉촉하고, 굉장히 괜찮아요. 저희 어머니께서 좋아하시는 거. 그 다음에 그죠? 이거는 이제 그늘에서 잘 클 수 있는 걸 거예요. 아마 이것도 마찬가지 열로 했네요. 이렇게 하고, 아유, 정성이 가득 담겨 있네요. 그래서 이게 이렇게 예쁘다고 저희 어머니께서 그러시더라고요. 모르겠어요. 아무튼 예쁜 꽃이 핀다니까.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 이제 개봉기 해봤네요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